안녕하십니까. 부동산 반디 김은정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취득세 중과와 관련하여 주택 취득 시 주택으로 보는 것들에 대해서 살펴보시겠습니다. 네 가지로 보실 수 있고요. 먼저 주택, 오피스텔, 분양권, 입주권이 되겠습니다. 약간 애매한 오피스텔을 보시자면은요. 오피스텔 자체는 업무시설이기 때문에 다른 주택 취득 시 주택으로 보지 않고 4%의 취득세가 과세가 됩니다. 하지만 두 가지 요건을 충족을 하시면 주택 취득 시 다른 주택 취득 시 주택으로 보게 되는데요. 먼저 2020년 8월 12일 이후 취득분에 대해서 주택분 재산세가 과세가 되었다면 주택으로 보여집니다. 분양권에 대해서는요. 2020년 8월 12일 이후 신규 취득분 분양권에 대해서는 주택으로 보는데요. 참고로 양도세는 조금 다릅니다. 양도세는 2021년 1월 1일 이후 취득한 분양권에 대해서 주택수로 보게 됩니다. 입주권은요. 승계 취득자의 경우에는 토지 취득세가 부과가 되고요. 원조합원이든 승계조합원이든 나중에 입주를 하실 때는 건물분에 대해서 취득세가 부과가 됩니다. 다음으로 분양권 취득 시점에 대해서 보시겠습니다. 앞서 양도소득세와 취득세에 있어서 그 취득일이 각각 다르다고 했는데요. 먼저 주택수 판정 기준에 있어서 양도소득세는 2021년 1월 1일 이후 취득한 분양권은 주택수로 보고요. 취득세에 있어서는 2020년 8월 12일 이후 취득한 분양권에 대해서는 주택수로 보게 됩니다. 그 취득일이 최초 분양자와 승계 분양자가 좀 다른데요. 최초 분양자는 양도소득세는 당첨일을 그 취득일로 보고요. 취득세에 있어서는 분양 계약일을 취득일로 봅니다. 이렇게 양도세와 취득세가 취득일이 다릅니다. 분양권 승계 취득자는 양도소득세와 취득세에 있어서 그 취득 시점이 분양권 잔금일로 동일합니다. 지금까지 취득세와 관련하여 주택수와 취득 시점에 대해서 몇 가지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